안녕하세요. 일상의 운동 속에 숨어있는 사회적 단면을 들여다보는 시간, 스포츠가 열어주는 가능성과 닫혀버린 기회의 문, 사회를 맡은 박소연입니다. 한국은 지금 운동 대중화가 한창입니다. 실제로 우리나라 생활체육 참여율은 2013년 45%에서 2019년 66%까지 상승했다고 하죠. 공원, 구립체육관, 직장 동호회 등 운동 접근성이 과거보다 넓어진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다른 장면도 존재합니다. 필라테스 개인 레슨, 골프 레슨비, 수도권 중심의 체육시설 편중. 운동이 모두에게 열려 있다는 말과 실제 이용 가능성 사이에는 간극이 분명히 존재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질문은 이것입니다. 스포츠 참여는 계층 격화를 줄이는가? 아니면 오히려 확대시키는가? 먼저 격차가 더 벌어진다고 보는 패널 찬솔님, 채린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팩트로 뼈 때리는 팀입니다. 저희는 운동이 평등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소득, 지역, 시간, 자본에 따라 기회 자체가 갈린다는 점에 주목하고 얘기해 보겠습니다.
네, 반대로 스포츠가 오히려 격차를 완화시키는 장치가 될 수 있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한나님, 대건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희망과 대안을 말하는 팀입니다.
저희는 생활체육 인프라 확대, 정책적 지원, 공공이용이 늘면서 운동이 계층을 연결할 수 있는 기반이 강화되고 있다는 가능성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두 팀 소개 잘 들었습니다. 우리가 외면해왔던 스포츠의 진짜 얼굴 한번 들여다볼까요? 먼저 확대 측, 격차를 만드는 가장 큰 원인 뭐라고 보시나요?
역시 가장 직관적인 문제는 돈이죠. 경제적 비용 장벽입니다. 요즘 유행하는 골프, 테니스, 필라테스 레슨비에 장비까지 하면 월 수십만 원은 우습게 깨지잖아요. 골프 한 번 나가면 최소 30에서 40만 원이죠. 그리고 레슨비에 더하면 100만 원이 훌쩍 넘어요. 그리고 문체부 조사만 봐도 소득 상위 20%가 하위 20%보다 스포츠에 돈을 3배나 더 쓴다고 하는데 이게 저소득층에겐 단순 부담이 아니라 생계비 수준이에요.
맞아요. 더 무서운 건 장비의 계급화예요. 스포츠가 나 이만큼 산다 보여주는 과시용 소비재가 됐거든요. 혹시 러닝계의 샤넬, 요가복의 에르메스 들어보셨나요? 한강 러닝 한 번을 해도 머리부터 발끝까지 풀 세팅 압박이 장난 아니죠. 30만 원짜리 카보나 100만 원짜리 워치. 돈 안 드는 운동이라던 러닝마저 이제 장비빨 없으면 기죽는 시대가 된 겁니다.
운동하면서까지 위축되어 한다니 씁쓸하네요. 그런데 이건 유행에 유독 민감한 우리나라 특징 아닐까요?
안타깝게도 전 세계가 비슷합니다. 미국은 테니스를 치는 집의 소득이 2배나 높고 영국 연구팀은 골프를 아예 최상위 계층의 인맥 공장이라고 못 박았습니다. 해외에서도 스포츠는 이미 부유층의 문화를 확인하고 재생산하는 수단이 된 거죠.
정리하자면 경제적 장벽은 단순히 돈 없어 못한다는 차원이 아닙니다. 종목 선택부터 실력, 거기서 생기는 인맥까지 모든 과정이 소득순으로 결정되는 구조라는 거죠. 노력하면 된다는 스포츠가 이제는 자본이 출발선 자체를 갈라놓고 있어요. 이게 저희의 첫 번째 주장입니다.
아, 평등한 경기장이 아니라 자본이 지배하는 공간이다. 과연 반대편은 이 냉정한 진단에 어떻게 반응할까요?
저희는 조금 다른 시각을 갖고 있습니다. 물론 비용이 장벽이 된다는 주장 부분적으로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지금 한국의 스포츠 참여 구조를 보면 비용이 문제라서 격차가 생긴다기보다 오히려 비용 장벽은 정책으로 가장 빠르게 완화되고 있는 영역이라고 봅니다.
가장 빨리 완화되고 있다. 이건 꽤 반대되는 이야기인데요.
근데 비용은 고정된 구조적인 한계가 아니라 정책 개입으로 가장 직접 낮출 수 있는 장벽이라는 것인데요. 특히 스포츠 비용의 핵심은 장비가 아니라 시설 이용료인데 이 부분은 이미 공공체육시설 확대와 스포츠 바우처 제도로 빠르게 완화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은 이미 고비용 시설보다는 저비용 공공기반 시설 쪽으로 이동 중이라는 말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 국민생활체육조사에 따르면 국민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시설은 민간 헬스클럽보다는 공공체육시설이고 스포츠 참여 구조는 이미 비싼 취미가 아니라 공공여가 중심으로 옮겨가고 있는 흐름입니다.
더 중요한 건 이런 정책들이 실제 참여율 증가로 이어진다는 점입니다. 국내 여러 연구에서 공공체육시설 공급 확대와 신체활동 시설률 사이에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상관관계가 반복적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즉 시설 접근성이 개선되면 스포츠 참여도 직접적으로 증가한다는 구조가 이미 검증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확대 측에서 드신 골프, 스키, 필라테스와 같은 종목은 생활체육 전체에서 보면 일부 소수 고비용 종목입니다. 실제 대부분의 국민은 걷기, 헬스, 등산, 배드민턴 등 저비용 공공 중심 종목 위주로 스포츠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네, 정리하면 감소 측 입장은 이거군요. 비용 불평등은 일부 고비용 종목의 사례를 전체로 일반화한 오류일 뿐이고, 현대 한국 스포츠 참여 구조에서는 비용보다 접근성, 그리고 공공정책이 더 핵심 변수라는 말이네요. 자, 그렇다면 실제로 이 접근성이 어떤 변화를 만들어내고 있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스포츠 참여 격차는 비용 그 자체보다는 결국 접근성의 문제입니다. 정부와 지자체는 생활체육 활성화를 위해 공공체육관 확충, 공원형 야외 운동시설 설치, 학교 체육시설 개방 등 공공스포츠 인프라를 집중적으로 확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학교 체육에서도 분명히 나타납니다. 방과후 프로그램과 학교 시설 개방이 확대되면서 과거 체육 사교육에 의존하던 비율은 꾸준히 감소했고 스포츠 접근 기회가 민간 시장에서 공공 영역으로 이동했습니다.
아, 그렇다면 아이의 입장에서는 예전에는 돈이 있어야 운동을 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학교만 가도 기회가 생겼다는 거네요.
네, 그렇죠. 운동의 시작이 학원 등록에서 학교 체육관으로 내려온 겁니다.
비슷한 사례는 해외에서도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스페인 바르셀로나는 공공 수영장과 체육관 이용료를 저소득층에게 할인 제공하는 정책을 시행했고 이후 참여율이 크게 상승했습니다.
국내 연구도 같은 결론을 보여줍니다. 스포츠 참여의 가장 강력한 요인이 소득이 아니라 체육시설 접근성이며, 시설 접근성이 개선되면 소득 차이에 따른 참여 격차가 유의미하게 완화된다는 분석했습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습니다. 단순히 운동을 누가 더 많이 하느냐가 아니라 운동이 계층 간 건강 격차를 어떻게 바꾸느냐의 문제인데요. 세계보건기구 WHO는 신체 활동은 모든 계층에 이롭지만 건강 위험이 높은 집단에서 절대적인 건강 이득이 더 크게 발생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국제 연구들을 종합해보면 사회 경제적으로 더 취약한 집단일수록 운동을 통해 얻는 건강 수명 증가 효과가 상대적으로 더 크게 나타난다는 결과들이 반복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실제 장기 코호트 연구도 이를 뒷받침합니다. 2025년 유럽 6개국을 추적 조사한 연구는 여가 기간 신체 활동이 늘수록 질병 없이 사는 기간이 증가하며, 그 증가 효과는 특히 저소득 고위험군 집단에서 더 크게 나타났다고 보고했습니다.
대건님, 한나님 말씀 듣고 보니 고개가 끄덕여지네요. 시설이 늘어나니 저소득층도 유입되고 관광도 좋아진다. 공공의 역할이 정말 중요하구나 싶습니다.
접근성이 좋아졌다. 참 듣기 좋은 희망적인 이야기죠. 근데 그 접근성이라는 거 대한민국 어디서나 통하는 말일까요? 저희가 놓치고 있는 가장 치명적인 함정이 바로 지역 인프라 격차입니다. 말씀하신 그 좋은 공공체육관들 대부분 어디에 있나요? 수도권 아니면 대도시죠. 저희는 이게 또 다른 형태의 지리적 배제라고 봅니다.
맞습니다. 영국의 스포츠 잉글랜드에서는 시설이 없는 곳을 스포츠 사막이라고 불러요. 지금 한국 지방 중소도시들이 딱 이 꼴입니다. 수도권 주민들은 슬리퍼 신고 걸어서 헬스장 가고 지하철 타고 수영장 가죠? 지방은 운동 한번 하려면 차 타고 옆 동네, 아니 옆 시군으로 넘어가야 해요. 원하면 바로 하는 환경과 큰맘 먹고 이동해야 하는 환경. 출발선부터가 완전히 다른 겁니다.
단순히 불편한 수준이 아닙니다. 빙상은 아예 시작조차 불가능해요. 전국의 빙상의 54%가 수도권에 몰려 있거든요. 서울, 경기는 공공빙상장만 11곳인데 지방 중소도시는 전멸 수준입니다. 심지어 제가 사는 포항에도 있었던 빙상장이 사라졌어요. 결국 지방 아이들은 스케이트화를 신어볼 기회조차 원천 봉쇄당하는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 지역 격차가 경제 격차로 변질됩니다. 앞서 저희가 돈 얘기했었죠. 지방 아이가 피겨 스케이팅을 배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시설 있는 도시로 유학을 가거나 매일 왕복 세네 시간씩 도로 위를 달려야 합니다.
맞아요. 지방은 교통비, 숙식비 때문에 비용이 두 배는 더 들어요. 실제로 빙상 국가대표도 수도권이 싹쓸이한 것 보면 재능보다 어디 사느냐가 국가대표를 결정짓는 가장 잔인한 스펙이 된 겁니다.
결론적으로 시설 지으니까 해결되더라 라는 건 인프라가 갖춰진 수도권 중심의 시각일 뿐입니다. 수십 개의 종목 중에 고르는 아이와 있는 것만 겨우 하는 아이, 이 불평등을 해결하지 못하면 스포츠는 계층 이동의 사다리가 아니라 지역 소멸과 계층 고착을 가속화하는 기제가 될 뿐입니다.
근데 방금 지역 인프라 이야기는 정말 충격적이었는데 눈에 보이는 시설 격차 말고 눈에 보이지 않는 격차가 더 심각하다고요?
네, 인맥도 실력이다 라는 잔인한 말 있죠. 스포츠가 딱 그 판입니다. 바로 사회적 자본 문제인데요. 로버트 퍼트남 교수가 말했듯 스포츠 클럽은 신뢰와 정보를 공유하는 핵심 공간인데 문제는 이 알짜배기 네트워크가 돈 있는 계층에게만 열려 있다는 겁니다.
비즈니스 골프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죠. 이제 스포츠가 아니라 경제 권력 네트워크 그 자체니깐요. 근데 비용 좀 볼까요? 라운딩 한 번에 이것저것 따지면 4, 50만 원이 깨져요. 평범한 직장인은 엄두도 못 내는 그들만의 리그인 셈이죠.
돈보다 더 무서운 건 필드 위의 세상입니다. 임원 조사 결과를 보면 라운딩 중에 거래를 트거나 비즈니스 대화를 한다는 비율이 압도적이에요. 심지어 골프 동행 여부가 인사평가에 영향을 준다는 응답도 많았고요. 슬픈 현실이죠. 5시간 동안 같이 걷고 밥 먹으면서 쌓이는 친밀감. 회의실에서는 안 나오는 고급 정보가 거기선 돕니다. 근데 골프 못 치는 직원은요? 아무리 일 잘해도 그 이너 서클에 낄 기회조차 원천 봉쇄당하는 겁니다.
수십억짜리 회원권은 말 그대로 카르텔이고요. 정리하자면 돈 없어서 운동 못하는 사람은 건강만 잃는 게 아닙니다. 정보, 투자, 승진과 같은 성공의 사다리까지 걷어차이는 셈이죠.
와, 스포츠가 계층 이동을 가로막는 또 하나의 유리 천장이 될 수 있다는 지적, 정말 묵직하게 다가옵니다. 네, 이제 확대 측에서 제시한 두 번째 주장, 스포츠는 상층 네트워크를 통해 계층 이동을 돕는 기회다라는 의견에 대해 감소 측 반박 들어보겠습니다. 대건님 먼저 말씀해 주시죠.
네, 확대 측은 골프 등 상류층 스포츠 네트워크가 기회를 제공한다고 주장하지만 실제 사회적 자본은 그런 폐쇄적 네트워크가 아니라 생활체육 공동체에서 훨씬 더 강하게 형성됩니다. 영국 DCMS 보고서는 지역 기반 스포츠 활동이 신뢰, 연결성, 공동체 결속을 가장 효과적으로 강화하는 수단이라고 명확히 밝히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비슷한 결과가 나오고 있는데요. 생활체육 동호회 참여자는 비참여자보다 새로운 관계 형성, 심리 안정, 지역 결속 증가가 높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즉 실제 브리징 네트워크는 골프장이 아니라 풋살, 헬스, 배드민턴 같은 생활체육에서 생긴다는 의미죠. 또 서울시 연구에서도 생활체육 참여가 사회적 고립감 감소, 취업 정보 접근성 상승 등 이동성 향상 효과를 보여줬어요.
즉, 확대 측 말처럼 상류층 네트워크보다는 생활체육 네트워크가 더 높은 효과를 보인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상층 스포츠 네트워크는 사회학적으로 bonding social capital에 가깝습니다. 내부 결속은 강할 수 있지만 계층 간 이동성이나 사회 전체의 연결 확대에는 큰 역할을 하지 못합니다. 반면 생활체육 공동체는 누구나 참여할 수 있어 실제로 bridging social capital을 만들고 계층 간 연결을 강화합니다.
말씀 들어보니까 스포츠가 상류층 중심의 폐쇄적 네트워크라는 확대 측 주장과 달리 실제로는 생활체육 공동체에서 계층 간 연결이 훨씬 많이 일어나고 있다는 점이 명확해지네요. 그런데 감소 측에서는 사회적 자본뿐 아니라 건강 측면에서도 격차가 줄어든다고 강조하셨잖아요. 이 부분에 이어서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세계보건기구 WHO는 운동이 모든 계층에 이롭지만 건강 위험이 높은 취약계층에서 절대적인 건강 이득이 더 크게 발생한다고 공식적으로 밝히고 있습니다.
맞아요. 또한 유럽 다국가 장기 추적 연구에서도 규칙적인 신체 활동은 질병 없이 사는 기간을 늘리며 그 효과는 오히려 고위험, 저소득 집단에서 더 크게 나타난다는 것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포츠 참여는 단순한 취미를 넘어 건강 격차 완화, 사회 연결 확대, 장기적으로는 구조적 불평등 완화까지 이어지는 사회적 장치로 작동합니다.
네, 결국 건강 자원 측면에서도 스포츠는 출발선을 나누는 장벽이 아니라 오히려 취약계층을 끌어올리는 사다리 역할을 한다는 말씀이네요. 오늘 저희는 같은 스포츠를 두고도 정반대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한쪽은 아직 해결되지 않은 구조적 격차를 말했고, 다른 쪽은 실제로 변하고 있는 현장의 힘을 보여줬죠. 어쩌면 스포츠는 지금도 두 얼굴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격차를 확대하기도 하고 또 줄이기도 하는 공간. 그래서 우리가 어떤 제도를 만들고 어떤 방향으로 운영하느냐에 따라 스포츠의 역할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겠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에게 스포츠는 출발선을 나누는 장벽인가요? 아니면 같은 출발선으로 되돌려주는 힘인가요? 오늘의 이야기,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의 팟캐스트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스포츠가 열어주는 가능성과 닫혀버린 기회의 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